앤티앤즈 신상은 너만을 기다렸다. 갈릭 크림치즈 스틱, 갈릭 페퍼 치즈 핫도그. 이거다.
어. 근데 앤티앤즈 사실 다 똑같이 생겼어. 오, 요게 그건가 보다.
아몬드? 아니야, 마늘 소스.
마늘 크림? 응. 마늘이 향만 세다. 맛은 별로 안 세.
갈릭 크림치즈 스틱이니까 크림치즈인가 봐.
응, 응. 무난?
무난한 것 같아. 디핑 소스 찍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응. 갈릭 디핑 소스.
겉에 아몬드 프레즐은 바삭바삭한 게 붙어있는데 이건 아무것도 없어서 좀 심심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
응. 다음은 소세지. 존나 맛있어. 음, 음,
페퍼, 페퍼. 후추 맛 나지?
음.
이거 완전 맵지 않지?
약간 소세지도 좋은 것 같고, 살짝 바삭하고.
그리고 소세지가 페퍼 소세지라서 후추 맛이 되게 많이 나요. 여기 앤티앤즈에 파는 빨간 색깔 소스 있거든요? 그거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피자 소스 같은 거.
오. 근데 맛있다.
소세지 꾸덕꾸덕거리네.
나는 얘보다는
핫도그. 맛있습니다. 짜란.
이거 먹을 거야.
이렇게. 여기 오렌지 칠리 소스가 기본이래.
아, 그래?
짜라란. 오, 좀 약간 붉어.
빨갛네.
여기 특이한 게 오렌지 칠리 소스가 새로 나왔어요.
벌칙. 응.
살짝 매콤한 것 같아.
음. 얼얼한데? 오, 안 매운 게 아니네. 진짜 맵네? 오,
근데 막 다 매워 이건 아니고 은근하게 매워.
오, 신박한데? 공포의 오렌지 소스.
짠.
오렌지 주스 맛인데?
<laughs> 근데 나쁘진 않아.
먹을만해. 근데 좀 처음에 좀 약간 앵스러운 맛.
근데 왜 이걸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냥 소스에 오렌지 주스를 엄청 많이 탔어.
칠리 맛은 안 나는 것 같은데? 그냥 일반 원래 아는 맥너겟 소스 먹어야지.
이상하진 않아.
이거다.
근데 매운 거 매력 있다.
매운 치킨 너겟 좋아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매운 치킨은 괜찮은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
소스는 아닌 것 같아요. 소스는 기본 발이가 낫다.
매운 건 매력 있다. 이거 약간 맥주 안주. 매콤해가지고 입이 탁 이렇게 싹 매운기가 확.
맥날에서 딱 맥주 안주 사기 좋겠다. 감튀 사고 이거 사고. Good입니다. 안녕.
짜란, 배스킨라빈스 아이스 로아커.
이거다.
야. 진짜 초코칩이 되게 크게 들어가 있어. 보여?
나 근데 로아커 진짜 좋아해.
맛있다.
응. 오, 이게 로아커스러운 맛이 난다. 요거가.
약간 헤이즐넛 같은 향?
나는 고디바보다 나을 것 같아.
볼 있다.
그래?
바삭한 볼은 아니고 약간 눅눅한 볼인데 이게 로아커 뭉탱이 뭉쳐놓은 느낌이야. 근데 약간 꾸덕한 초코 아이스크림 맛 아니야? 약간 구구 크러스트 재질?
구구의 초코 버전. 근데 그 평소 먹던 로아커 과자보다는 확실히 흐린 맛이고.
약간 네스케이크 같기도 하고.
근데 초콜릿만 먹으면 목말라. 목마른 초코맛.
3년 전 오늘이라고 뜬 사진. 2019년 2월 7일.
야, 뭐 했는데 너랑 나랑 9시 17분까지 이러고 있었냐?
뭐 한 거지? 모르겠네.
<laughs> 진짜 웃기네.
짠.
짠, 늙었습니다.
짜잔. 샐러디. 샐러디 신상 이거예요. 스파이시 오리.
오리와
짠. 오, 이것이 신상입니다. 스파이시 오리 샐러드?
어.
그리고 이건 저희가 좋아하는 원볼입니다.
이게 짱 맛있다. 이게 진짜 떨어진다, 떨어진다.
맞아. 이렇게.
소스는 딱 절반만 남겼어. 이거 계란 노른자 같은데?
그러게.
어. 오.
이거 훈제 오리 같은데?
아, 맵다, 맵다, 맵다. 응.
약간 딱 생각하는 그 훈제 오리의 매운맛.
응.
매운맛 같아.
응. 근데 이거 진짜 밥반찬 같아.
샐러디는 그래도 맛있다.
그래서 먹을 거면 이걸 먹어라. 스타벅스. 아, 저요.
이렇게 뭐뭐 살래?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 이거다. 신상.
아, 67번 맞으시죠?
예쁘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짠! 스타벅스 봄 음료입니다.
짜라란. 일단 비주얼이 너무 예뻐요.
봄딸기 그린 크림 프라푸치노 6,900원이고요.
스프링 가든 자스민 드링크 6,600원.
600원.
진짜 비싸다.
그리고 사이즈는 그란데 사이즈밖에 안 된다고 해서 톨 사이즈가 안 되는 음료라고 합니다.
약간 레모네이드 색깔인데?
얘는 딱 딸기인 것 같으나 여기 밑에 요렇게.
쪽 녹차가 있어요.
근데 얘가 생긴 거에 비해서 악명이 조금 높더라고.
맞아. 호불호가 엄청 갈린다는.
근데 난 자스민은 드링크로 먹는다?
냄새 맡아봐. 냄새 약간 레모네이드 냄새 아니야?
응, 괜찮은데?
그치? 이거를 근데 섞어 먹어야 되는 거라고 들었어. 맛은 나쁘진 않은데 약간 인위적인 맛 난다.
방향제 맛나.
첫 맛은 괜찮은데 끝맛이 이상해.
허브 아일랜드 이런 데 놀러 가면은 기념품 샵 있잖아. 거기 들어갔을 때 딱 나는 향이야.
그러니까 냄새는 약간 라벤더? 이런 향이랑 레모네이드가 섞였는데 먹으면은 끝맛이 약간 방향제 맛.
근데 맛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 기대를 너무 안 해서 그런가?
응. 아우, 야, 여기 있는 쪽 핥으니까 진짜 냄새 강하다.
왜? 근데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
여기 건더기 있어. 응. 약간 젤리 과육 같은 거? 코코팜스러운 과육이 들어가 있어. 응. 응, 응.
나쁘지 않아?
난 내가 사 먹을 것 같진 않고 누가 사주면 먹을 것 같긴 해.
난 이렇게 그냥 한 컵 정도 주면은 아, 네 하면서 입가심 정도 먹겠는데 계속 먹으면은 조금 속이 니글거릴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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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 좀 달아요. 그치? 그래서 얼음 좀 더 많이 넣어가지고 먹으면은 그래도 그나마 먹을만 할 것 같아.
달아. 하지만 재구매 의사는 없다.
응. 비주얼이 예쁘다.
근데 사실 스벅 푸푸는 맛있어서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 그 녹차 엑기스가 있어요.
녹차.
이것도 섞어서 먹어볼게요. 녹차 맛 별로 안 센데?
무슨 맛이야?
딸기라떼 얼린 맛.
딸기 우유 아이스크림.
응.
이거는 되게 맛이 약해.
되게 약하지?
응.
한 우유 80에 딸기 20% 정도 느낌? 막 딸기가 왕창 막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조금 조금씩 있어.
좀 싱거운 맛. 딸기 과육 같은 게 좀 더 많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니면 녹차가 더 많이 들어간다거나.
맞아. 약간 그냥 우유 라떼에 딸기 넣은 맛 조금?
딸기 라떼에 우유 조금 넣고 얼음 왕창 넣고 간 맛. 싱거운 맛.
맞아.
어우, 되게 싱겁네.
근데 녹차 맛도 안 나. 나는.
전바점인가? 근데 딸기가 좀 더 많으면 먹을만 할 것 같아. 이거보단 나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그린 티 먹고 싶으면 그냥 그린 티 프라푸치노를 먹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딸기를 먹고 싶으면 이거 말고 그 딸기 라떼 메뉴도 있더라고. 그거를 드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요건 좀 아쉽다.
이번 신상은 그렇습니다. 세븐일레븐. 후후 후후.
발렌타인데이.
여기다.
오, 한 개 있네?
딱 하나 있다.
따라란.
짜란. 쿠쿠다스 폴바셋. 이거는 쿠쿠다스 신상인데 폴바셋이랑 같이 콜라보한 거.
쿠쿠다스 포장이 너무 고급스러워졌어.
그치?
낯설어.
오, 좀 많이 들은 것 같아.
오, 꽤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15개.
15개.
생긴 건 그냥 쿠쿠다스인데요?
뭐야? 약간 커피 크림이다.
크림이, 약간 크림이. 드시고.
오, 커피 냄새 진짜 강해.
오!
그치?
커피 쿠키 냄새 나는데?
폴바셋 시그니처 블렌드 원세, 아니 뭐래?
분수.
폴바셋 시그니처 블렌드 분쇄 원두가 0.3% 들어가 있대요. 초콜릿의 달콤한 풍미와 상큼한 산미의 커피.
산미?
산미, 위험해.
산미 초콜릿? 내가 어디서 먹어본 것 같은데? 야, 초록색 쿠쿠다스 커피 맛 아니냐?
어? 비슷한데?
초록색 쿠쿠다스 커피 맛 아니야?
근데 초록색 요즘에 안 나오지?
어.
왜 안 나와?
근데 야, 초록색 쿠쿠다스가 있었지? 커피 맛.
그거보다 살짝 부드러운 맛?
응, 응.
근데 거의 흡사해. 헉, 그러게? 왜 그거 없어졌어?
빨간색 있고 초록색 있잖아.
응, 응. 그러게? 비슷해.
사러 가야지. 뭐야, 초록색 쿠쿠다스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어?
나 기억하는데? 이거! 파네!
맞아! 이거.
아, 이게 비엔나 커피 맛이래. 이거는 폴바셋 시그니처 블렌드 분쇄 원두 맛. 이게 근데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더 부드러운 맛이에요.
약간 풍미가 조금 더 좋긴 해요.
거의 흡사한데 조금 더 고급진 맛이다.
약간 원두가 조금. 응. 근데 이걸 알고 먹어서 그렇지 모르고 먹으면 그냥 초록색 쿠쿠네? 약간 이 생각.
좀 더 부드러운 맛이야.
약간 커피랑 먹기 좋은 맛. 응.
양도 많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고급스러워.
나는 포장이 예뻐요.
약간 멀리서 보면 그거잖아? 커피 커피 그거 같아.
스틱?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아는 맛이다.
근데 새로운 맛은 아니다. 자, 그러면 저희 다음 신상에서 만나요.
안녕! 연동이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laughs> 맨날 까먹지.
응.